예수님의 마지막 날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 새벽 예배 때 예수님의 일주일의 이 시간들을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제 그 화면으로만 보여드렸더니 그걸 좀 자료로 좀 받았으면 좋겠다 하셔서 오늘 자료로 좀 나누어 드렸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 복음서를 보면 아, 각자 기록들이 다 다르죠. 그래서 복음서에 아, 각자 다른 기록들을 보면서 아니 복음서의 내용들이 어떻게 이렇게 서로 다르지? 어떤 본문에는 이게 있는데 어떤 본문에는 이 내용이 없네. 이거 성경이 이거 괜찮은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 각자 사람들이 본 관점에 따라서 기억을 하는 것이 다 다르죠. 그런데 복음서가 분명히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말씀이 분명한 것은 공통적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공통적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이 많은데 왜 이렇게 복음서에 다른 내용들이 있는가? 성경을 보면 이렇게 본문마다 조금 다른 부분이 있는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셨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아담을 창조하시고부터 이 인류 역사가 끝나는 날까지 사람과 함께 동역을 하세요. 그것은 마치 부모가 자녀를 낳으면 자녀와 평생 함께 무언가를 하게 되죠. 그래서 어릴 때 자녀들과 무언가를 합니다. 노래를 부르기도 하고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뭐 운동을 하기도 하고 합니다. 자녀가 어릴수록 부모님이 하는 역할이 크죠. 자녀가 어릴 때는 부모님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합니다. 그렇지만 함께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릴 때는 아이고 우리 아들 이런 것도 잘하네, 아이고 우리 딸 이런 것도 잘하네. 사실은 부모님이 다 해요. 그러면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렇게 자녀들이 잘 자랍니다. 반대로 나이가 들면 이제 부모님의 나이가 많이 들고 자녀들이 장성을 하면 이제 부모님들이 하시는 그런 일이나 말이 젊을 때와 같지 않죠. 여러분, 그럴 때 자녀들이 부모님에 대해서 절대로 좋지 않은 얘기를 하거나, 아유 그런 것도 못하세요, 아유 그런 것도 기억 못하세요, 왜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어릴 때 부모님이 바로 나를, 어린 나를 정말 모든 것을 다 해주시면서 키우셨기 때문에 그렇죠. 부모님 연세가 많이 드시면 부모님의 연세 많이 드신 것을 이해하면서 같이 부모님하고 아, 그렇게 아, 시간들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과 인간의 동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지혜로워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너무너무나 부족하죠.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비하면.
그런데 하나님은 인간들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사명을 주시고 법을 주시고 어떤 보여지는 기적의 역사로 보이지 않는 섭리의 역사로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서의 이런 구절들을 보면 서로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지만 이것은 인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이고 그 사람의 독특한 관점이 또 아주 중요한 그런 메시지를 주게 된다는 것, 그것을 여러분들이 복음서를 보시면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눠드린 자료를 보시면 이제 기준이 되어지는 날이 있어요. 기준이 되어지는 날, 아, 그것이 바로 칠 번이라고 되어 있는 유월절이죠. 유월절은 금요일 저녁부터 아, 드립니다. 안식일은 금요일 저녁부터 안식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유월절을 준비를 합니다. 이스라엘의 큰 절기였기 때문에 예수님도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사람도 모든 사람도 유월절을 준비를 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실 것을 준비하였고 가야바와, 가야바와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일 것을 준비를 했죠. 그래서 유월절 전에 급하게 재판을 해서 유월절이 시작되기 이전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죠. 그런데 일 번이라고 되어 있는 토요일, 여기 보면 요한복음 십이 장 말씀에 유월절 엿새 전에 이렇게 되어 있죠. 유월절 엿새 전에. 그 밑에 지도를 보시면, 지도를 보시면 왼쪽에 있는 것이 예루살렘 성이고 오른쪽에 있는 것이 베다니예요. 베다니. 아, 일 번이라고 되어 있는 베다니 여러분 찾으셨죠? 찾으셨죠? 예, 베다니예요. 베다니하고 아, 이 예루살렘은 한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그런 곳이에요. 멀지 않은 곳이죠. 이 베다니에서 아, 이 나사로의 집에 유하셨던 것이죠. 다시 위에 표로 올라오시면 나사로의 집에서 잔치가 벌어집니다. 잔치가 벌어지고 마리아가 예수님 발에 향유, 기름을 붓게 되죠. 그리고 하루가 지나서 예루살렘에 예수님께서 입성을 하십니다. 입성을 하시고 마태복음 이십일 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가, 여러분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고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을 맞이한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에 보면 다시 베다니로 가셨다가, 그러니까 예루살렘과 베다니는 이렇게 갔다가 왔다가 할 수 있는 그런 장소였다는 거예요. 다시 베다니로 가셨다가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시는 그 중간에 열매 맺지 않은 무화과를 보시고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죠. 그것이 지도에 보면 사 번이라고 되어 있는 이 곳이에요. 이 장소예요.
그리고 다시 예루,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셔서 비유로 가르치시고 사람들과 많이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 사 번이라고 되어 있는 표 오른쪽에 보면 마태복음 이십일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가 이 논쟁에 대한 이야기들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요한복음은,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세족식으로부터 예수님의 마지막 대제사장적 기도문까지를 여러 장으로 기록을 하고 있어요. 마지막 모습을. 마태복음은 예수님께서 그 성전에서 사람들과 논쟁하고 비유로 가르치셨던 모습들을 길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위한 복음이기 때문에 그런 예루살렘 성전에서 논쟁을 하는 것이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에 아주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기록을 합니다. 특별히 천국 복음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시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이 우리가 잘 아는 천국 비유의 말씀이에요. 슬기로운 열 처녀에 대한 비유, 달란트 비유, 양과 염소에 대한 비유, 이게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죠. 그래서 수요일에 되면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유하십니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 마가복음에 보면 유월절 이틀 전에, 유월절 이틀 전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은 베다니예요. 다시 베다니로 가셨다가 올라오셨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죠. 그리고 목요일, 목요일 시간적으로 보면 이제 내일이 목요일이죠. 내일 최후의 만찬 세족식을 하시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기도를 하시고 그 밤에 그 밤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아다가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새벽에 재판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금요일 새벽이에요. 목요일 밤 금요일 새벽에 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재판은 너무나 순식간에, 한 사람을 죽이는 재판을 이렇게 순식간에 날치기로 통과할 수 없는데 날치기로 통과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시간이 금요일 오전 아홉 시라고 하죠. 그래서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그 시간, 그 여섯 시간 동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계시고 오후 세 시쯤 돌아가신 것으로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무덤에 머물러 계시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이것이 이제 이 우리가 살아온 이 한 주간의 삶을 이렇게 그 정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아, 고난주간이지만 예수님의 마지막 한 주간은 그렇게 고난스러운, 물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재판을 받으시는 그 순간은 고난이었지만 고난주간에 고난도 묵상하지만 예수님의 순종과 예수님의 헌신을 묵상을 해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인생에 남아있는 날이 단 하루밖에 없다면, 하루밖에 없다면 아, 여러분은 과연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그런 책이 있더라고요. 호스피스를 아, 호스피스 사역을 하신 아, 김인선 씨라고 하는 분이 내 인생에 단 하루의 시간이 남아있다면, 이런 책이 있더라고요. 그 책에 정말 죽음을 앞둔 사람들의 그 삶의 진솔한 그런 이야기, 또 어떻게 인생의 마지막 시간을 준비해야 될 것인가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그런 아, 책이에요. 그 책에 아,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사람들의 인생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을 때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는가 없는가, 또 사랑할 사람이 있는가 없는가가 그 인생의 마지막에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에게도 마찬가지였는데요. 남아있는 시간 단 하루 사랑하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십이 장 칠 절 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본문 말씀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이게 우리라는 말이 두 번이나 나왔죠. 우리를 위하여, 또 우리로 먹게 하라. 이 본문의 말씀을 요한복음에서는 어떻게 기록을 하고 있냐면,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시작. 유월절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 자기 사람들, 내 사람을 사랑하시되 어떻게 사랑하셨다고요? 끝까지 사랑하셨다. 이것이 예수님의 마지막 남아있는 시간에 대한 제자들의 고백이에요. 아, 여러분, 이 본문, 이 말씀에 사자로 시작하는 중요한 세 단어가 나오는 것을 여러분 보시, 보실지 모르겠어요. 일 번에 보면 아, 뭐가 제일 중요하죠?
사람이 중요하죠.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끝까지 사랑하셨다고요. 그리고 이 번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 예수님께 중요한 것은 바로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중요한 사자로 시작되어지는 세 단어는 무엇이냐면 사람, 사랑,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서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사람, 사랑, 사명. 네. 그럼 예수님께 이것이 중요한 것이라면 우리도 중요하게 여겨야죠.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것을 중요하게 여기셨는데 나는 다른 것을 중요하게 여긴다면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할 수 없겠죠. 예수님에게는 사람이 중요하셨어요. 사람이. 사람과 사명과 사랑 중에 가장 중요한 것 무엇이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사람이 중요하셨어요. 이 사람 때문에 사랑도 필요한 것이고 이 사람 때문에 사명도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돌아가실 날이 하루밖에 남지 않았는데 예수님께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자기 사람, 자기 사람, 내 사람. 근데 여러분, 예수님 곁에 남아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었죠? 너무나도 연약한 사람들이었어요. 너무나도 연약한 사람. 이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도 싸워요, 제자들이. 무엇 때문에 싸우죠? 누가 크냐? 누가 크냐? 아마 오늘 본문 말씀에 베드로와 요한을 따로 보내시잖아요. 베드로와 요한을 따로 보내시는 것에 대하여서도 불만스러운 제자가 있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아, 예수님은 왜 맨날 베드로와 요한만 보내? 나도 좀 보내지. 아, 나도 저런 일을 할 수 있는데. 어, 저 베드로와 요한 표정 좀 봐. 아, 예수님께 삼, 이렇게 보내심을 받았다고, 아유, 저 표정 보기 싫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에게는 늘 누가 크냐, 누가 크냐, 누가 잘났냐, 누가 더 똑똑하냐, 누가 예수님의 마음을 더 잘 아냐, 누가 능력이 많냐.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에서 뭐라고 하죠? 도토리가 뭐 한다고요? 네, 도토리가 키를 잰다는 거예요. 도토리 키재기 같은 그런 쓸데없는 논쟁을 잡히시는 그 전날까지 제자들이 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아휴, 내가 삼 년간 너희들을 가르친 게 정말 후회가 된다라든가, 이제라도 진짜 다른 사람들을 세워서 이렇게 얘기를 하신다는, 그러지 않으시고 그 부족함까지도 다 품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나도 부족하다고 해도 이렇게 부족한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끝까지 이 제자들보다 더 부족한 나도 하나님께서 끝까지 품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 이 말씀을 의지하며 기도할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는 사랑이 가장 중요하셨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사랑과 사랑과 사명을 그 중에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첫 번째, 예수님은 사명을 기억하고 사명을 이루며 사명을 이루며 사셨습니다. 기억하고 하셨다는 거예요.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 절에서 너희가 성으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아멘. 사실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도 그런 얘기를 나눴는데, 예수님은 유월절을 사람들처럼 보내지 못하셨어요. 왜냐하면 유월절이 되시기 전에 돌아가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유월절이 되시기 전에 돌아가실 것을 알고 계셨죠. 알고 계셨는데 제자들에게 유월절을 준비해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이번 유월절 준비할 필요 없다. 유월절 되기 전에 죽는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왜 유월절 전에 돌아가실 것을 알고 계셨던 예수 유월절 준비해라 라고 하셨 그런 얘기를 해요. 나는 내일 지구가 멸망한다 할지라도 오늘 사람은 말도 안 되는 얘기다.
것은 무엇이냐면 내일이라는 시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내일은 오지 않은 시간이고 오늘 내가 살아가는 시간에 내가 할 일은 내가 해야만 할 마땅한 그 일을 하겠다는 거예요. 내일이라는 시간은 오지 않습니다. 내일이라는 시간은 오지 않습니다. 어떤 글에 보니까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어떤 물건을 파는 사람인데 그 앞에 쓰여있어요. 내일 무료, 오늘은 현금. 그래서 그걸 보고 야, 이거 내일 와서 사야겠구나. 내일은 무료라고 하니까 내일 왔다는 거예요. 내일 오니까 내일 왔는데 내일도 뭐가 쓰여져 있어요? 내일은 무료, 오늘은 현금. 내일 무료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내일이 되고 또 내일이라는 거예요. 참 어떻게 보면 똑똑하기도 한 주인이죠. 현금 내고 사라는 거예요. 현금 내고. 사람을 끌어들이기 위한 상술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 예수님은 유월절을 못 보내실 것을 알고 계셨으면서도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준비하고 준비하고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그 절기를 지키는 것, 절기를 준비하는 것이 모든 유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유월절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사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명이라는 것을 생각을 하면 사실은 조금 이해가 안 되고 나는 내 사명이 뭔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도 예배자의 사명이고요. 기도를 하는 것도 기도의 사명이고, 섬기는 것도 섬김의 사명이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지금 하고 있는 것 그 자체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는 것들, 아, 내가 이 일을 왜 하지? 라고 생각하고 나한테 사명을 주십시오 라고만 기도하지 말고, 나에게 지금 맡겨주신 그 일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그 일, 그 일이 혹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이 아닌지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며 하나님 앞에 내가 오늘 살아야 될 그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해야만 한다는 거예요. 본문의 십삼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십삼 절 말씀 가운데 보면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그 하신 말씀이 십일 절에 돼 있죠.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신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유월절을 준비하라. 예수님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사셨고, 예수님이 주신 말씀대로 제자들이 행하는 삶을 살았고, 그 말씀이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전해져서 우리도 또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한 가지의 사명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는 금호중앙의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것을 꼭 기억하고 말씀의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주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마지막 날들을 어떻게 사셨는가? 기도하며 그 하루를 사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만찬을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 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아멘. 감사기도를 하셨다는 것. 그 음식 앞에서 감사기도를 하는 것, 우리가 식사 전에 기도를 하는 것과 같은 그런 기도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또 특별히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것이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날 밤이라는 거예요. 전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루밖에 시간이 남지 않았어요. 그럼 감사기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나에게 하루라는 시간이 남았는데 이 하루라는 시간 동안에 제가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리고 싶습니다 하실 수 있겠냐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감사하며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그 감사 기도를 하고 떡을 나눠주는 사람 가운데는 가룟 유다까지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감사 기도를 하셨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칠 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족식을 다 마치고, 세족식은 요한복음에만 등장하는 그런 말씀인데, 그리고 예수님의 대제사장적인 기도를 예수님께서 하세요. 길게 기도하세요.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앞으로 앞으로 태어날 사람들까지 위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말씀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예수님의 기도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기도를 마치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러 올라가자, 특별히 기도하러 올라가자 말씀하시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올라갔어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습관을 따라서 감람산에 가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람산에 자주 가셨다라는 것이죠. 자주 가셨다는 거예요. 아, 자주 가셔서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특별하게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겟세마네 기도는 특별한 기도이긴 하지만 예수님이 늘 하셨던 모습대로 그 하루의 삶을 사시되 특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마지막 날들 가운데 예수님의 마지막 하루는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사명을 이루시고 기도하며 그 마지막 하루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으로 나 자신을 한번 이렇게 적용을 해보면 마지막에 그런 질문을 여러분에게 드렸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 특별히 우리가 전도해야 할 우리의 가족들이나 친구들이나 나를 통하여 복음을 들어야만 하는 사람들과 단 하루만의 시간을 함께 할 수 있다고 만약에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을까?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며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예수님의 마지막 하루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나에게 남아있는 시간이 하루라면 이렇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하루밖에 시간이 남아있지 않다면 사람들을 대하는 우리의 삶의 태도가 달라지겠죠. 기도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예수님의 마지막 하루의 삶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도 예수님의 마지막 하루처럼 오늘 하루를 예수님 닮은 삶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길 원합니다. 헌신하며 고백하는 금호중앙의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